안녕하세요. 모두의 충전소입니다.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은혜로 충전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을 때 이전과 분명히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왕에게 요구되어지는 구체적인 변화된 삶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땅을 소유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하고 또한 질서가 달라져야 하며 마지막으로 통치의 이유가 달라져야 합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각 백성들에게 땅을 배분하시고 팔 절에서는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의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라. 과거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들에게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민족이 되도록 이끌라고 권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왕들은 그 권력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사용했고 또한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는 길로 빠지게 만들었죠. 그러나 이제부터는 그러한 잘못된 통치가 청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방법대로 소유하고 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와 물질은 항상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 받고 누릴 때 가장 복됩니다. 주신 것 이상으로 받으려고 하면, 그리고 누리려고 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비참해집니다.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참사 대부분이 욕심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주신 것을 감사하며 마음껏 누리며 진정한 행복을 맛보시는 우리 충전소 식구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앞으로 다시 들어갈 약속의 땅에서는 공정한 질서를 통해 백성들로 하여금 예배하는 백성이 되도록 왕은 통치해야 합니다. 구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전에는 저울과 도량을 속이면서 백성들을 착취하였다면 이제는 왕 위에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바른 질서를 행해야 합니다. 공의와 정의에 근거한 통치를 통해 왕들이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왕은 정직하고 바른 통치를 함으로써 백성들이 하나님께 지속적이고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왕의 궁극적인 임무가 무엇입니까? 온 백성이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바르게 통치하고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왕이 한 나라를 이렇게 통치해야 한다면 하물며 우리 자신도 스스로를 이렇게 다스려야 하지 않을까요? 내 삶이 나의 것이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스스로를 절제하고 경건의 시간을 확보하는 일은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됩시다. 다시 약속의 땅에서 풍성한 하늘의 복을 내리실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충전소 식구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모하는 저희들에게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통치가 내 삶에 온전히 일어나게 하옵소서. 늘 복된 곳으로 인도하시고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게 하사 내 삶에 찬송과 감사의 제목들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 오늘 하루 꼭 그렇게 지켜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